말을 하면서 해야지. 뭐 바른다고 얘기를 해야지.
네. 어, 왜 나는 표정이. 아.
라이브 방송을 한번 해볼까? <laughs>
어? 아이돌 방송?
아니야, 그냥 계속 이런 거 해줘야 늘 거야, 실력이 나중에.
아니, 그 라이브 방송 좀 한번 해줘볼까, 쟤?
아, 유튜브에서 올려야지.
예담아 말을 해봐. <laughs>
응?
그래.
어떡해?
뭘 바른다, 뭘 한다, 이렇게.
지금 볼터치를 받을
어떻게 바르는 거야?
아이, 똑바로 그렇게 하지 말고.
거예요.
뭐 핑크색을 지금 눈에 바를 거다, 볼에 바를 거다 이렇게 해야지.
지금 무슨 색 바르는 거예요?
분홍색을 보호를 볼터치 하고 있어요.
아, 볼터치 하고 있어요?
네.
가루가 막 떨어져요.
어? 뭐라고? 이거 떨어진다고?
장난치지 말고 하세요.
이 가다가 떨어진다.
쬐끔씩 해, 쬐끔씩 예담아. 살짝살짝 하는 거야. 이제 또 뭐 바를 거예요?
뭐지? 아, 눈썹에 화장할 거예요.
눈썹 화장할 거예요?
네.
네.
눈썹이 아니야. 이상하게 된다.
또 보라색 해요?
네.
눈땡이 밤탱이 되는 것처럼 되던데. 왜 밑에는 발라요? 눈두덩이 발라야죠.
아니, 근데
예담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렇게 하는 거예요. <laughs>
이상하게 된다. 뭐야?
또 뭐 바를 거예요?
립스틱 바를 거예요.
립스틱 바를 거예요? 무슨 색 바를 거예요?
뭐였지? 핑크색이요.
핑크색이요.
네.
빨간색 같은데요?
핑크색이네요.
그 진짜 립스틱이에요?
네. 다 진짜예요.
진짜예요?
네.
손 치우세요. 안 보여요.
네. 응?
왜요?
빠빠 하세요. 여기도 좀 보세요. 예쁘네요.
네, 봐요.
이제 다 했어요, 화장?
아니요.
이제 뭐 남았어요?
이제 매니큐어랑 머리 하는 그거랑 할 거예요.
머리는 하지 마세요.
그리고 이제 입술 반짝반짝 해주는 거랑 이런 거 해야 돼.
뭐야?
이거 입술 반짝반짝 해주는 거. 이거 다 아니. 진짜 해줬다. 좋아 이거.
손톱은 안 해도 돼요.
응?
다 이미 돼 있네요. 서희 만지지 마세요, 누나 거.
아니야. 이제 이거.
저리 나와, 서희는. 조금만 짜. <gasps>
괜찮아. 이건 이쪽으로 발라고, 이건 이쪽에, 이건 이쪽으로 발라고 이러면 되잖아.
머리는 네가 스스로 감아요.
아, 뭐야. 근데 이거 사람들이 막 보고 나 너무 생기는 줄 알겠다.
구단까지 계약했으니 너 그 새끼 때문에 불안해서 못 살겠어.
응, 됐다.
끝장을 봐야지.
아무리 아까 했는데.
넌 그냥 몸만 좀 열어줘.
찍어야지.
그 새끼 안 죽여. 걱정하지 마. 그럼 어떡하게? 그 새끼 어떡하게? 이대로 불안해서 못 살아. 뭐 아니면 도야. 승부를 봐야지.
짝짝다. 여기
됐어요?
네.
이제 끝났어요?
아, 아직 안 끝났어요. 매니큐어 아까 바른 거 나와요. 아까 바른 거 바르다가 한 거 다시 해야겠다.
넌 내 포수야. 같이 운동하자고. 어? 내 옆에서 같이.
끝이야?
응.
응. 이게 0부터 9까지 다 있더라.
뭐?
서희가 갖다 놨는데 보니까.
이거?
이제 끝났어요?
아니요. 아직 안 끝났어요.
벌써 5분째예요.
어? 뭐라고? 그래서 5분짜리고? 아!
이제 얼굴 좀 보세요.
아직 안 됐는데. 아니, 아직 안 됐는데.
볼터치가 너무 진하네요.
이거 부러졌어. 엄마, 부러졌어. 근데 엄마, 이거 화장대 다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보여주고 있어.
좀 보여주고 있어? 막 사람들이 막 키키면.
네, 끝났어요?
네.
그러면 인사하세요.
뭐라고? 바이바이.
다음에 또 만나요. 다음에 또 만나요.
다음에 또 만나요.